저학년 매일 성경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어서이집트를 떠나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 이스라엘 백성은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으로 갔습니다. 아이들 말고 남자 어른만 해도 육십만 명가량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빵 반죽으로 무교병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서둘러 나왔기 때문에 반죽에 누룩을 넣지 못했고 음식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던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 속한 모든 무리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을 인도해 내시느냐고 밤을 새워 지키셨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그때부터 대대로 여호와를 위해 이날 밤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으로 갔습니다. 아이들 말고 남자 어른만 해도 육십만 명가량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빵 반죽으로 무교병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서둘러 나왔기 때문에 반죽에 누룩을 넣지 못했고 음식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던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 속한 모든 무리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을 인도해 내시느냐고 밤을 새워 지키셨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그때부터 대대로 여호와를 위해 이날 밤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으로 갔습니다. 아이들 말고 남자 어른만 해도 육십만 명가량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빵 반죽으로 무교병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서둘러 나왔기 때문에 반죽에 누룩을 넣지 못했고 음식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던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 속한 모든 무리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을 인도해 내시느냐고 밤을 새워 지키셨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그때부터 대대로 여호와를 위해 이날 밤을 지켜야 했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유월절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여행 준비를 해놓은 덕분에 바로 떠날 수 있었어요. 야곱 가족 칠십 명이 이집트로 들어간 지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야 큰 민족이 되어서 나왔어요. 빵 반죽이 아직 부풀지 않아서 딱딱한 빵을 먹어야 했고 음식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괜찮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자유를 누리니 행복했어요. 하나님, 밤을 새워 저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으로 든든합니다. 항상 저를 지켜주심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